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HJ중공업에 대해 말씀드릴 겁니다. 자, 금일 기준 마이너스 3% 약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에게 투심 관점에서 종목의 방향성 제가 정확하게 짚어드릴 겁니다. 자, MACD, CCI, RSI 세 가지 지표 관점에서 내용 드릴 거고요. 자, 먼저 MACD를 보시면은 자, 기준선 라인이 있고 자, MACD가 이렇게 올라가다가 지금 이렇게 꺾인 상태입니다. 자, 여전히 하락 추세 속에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렇다면 이 하락이 언제까지 이어질까 확인을 좀 해봐야겠죠. 자, 하단에 CCI와 RSI를 통해서 살펴볼 겁니다. 자, 일단 CCI를 보시면은 과매수권입니다. 자, 과매수를 확인을 하고 자, 지금 현재 이렇게 내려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자, 하단 지지권 부근에서 다시 한 번 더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지금 현재 흐름이 딱 여기까지 왔죠. 자, 지금부터는 저가 매수세가 계속 들어와 주기 시작을 할 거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RSI도 보시면은 자, 앞전에 이 저항 라인을 뚫고 올라갔다가 빠진 겁니다. 근데 지금 현재 시점 자체가 여기를 약간 이탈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는 자, 하단 요 구간까지는 추가적으로 약간의 투심이 안 좋아질 수가 있다. 자, CCI와 RSI를 자, 병행해서 같이 살펴본다라고 했을 때에는 자, 저가 매수세가 추가적으로 들어와 주면서 하락이 나와준다라는 얘기죠. 자, 이 얘기는 계속해서 아래꼬리가 만들어질 수밖에 없는 시점이 됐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앞전에 저항 라인을 모두 다 넘겼다가 현재 빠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자, 급락에 대한 걱정은 할 필요가 없다라고 자, 이거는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기 캔들 구간을 보시면은 자, 볼린저 밴드 이격도가 지금 현재 엄청나게 좁아졌죠. 변동성이 위든 아래든 자, 엄청나게 크게 나올 수 있는 시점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자, 근데 이런 가운데 자, 볼린저 밴드 중심 라인 위로 올라갔다가 빠지고 있는 거죠. 현재 투심 너무나도 긍정적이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하단에 자, 여기 보면은 자, 이렇게 비어있는 구간이 있기 때문에 자, 여기에서 이제 뭐가 나올 거다. 계속해서 아랫꼬리를 동반한 자, 이런 캔들이 나와줄 가능성이 높다. 자, 우리는 지금부터 계속해서 매수로만 잡아가도 충분하다라는 거 거듭 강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자, 이렇게 텔레그램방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누구나 입장이 가능하시고요. 자, 들어오셔서 편하게 수익도 챙길 수 있는 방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방에 들어오시는 분들께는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자, 매일 아침 8시 30분마다 자, 시초가 단타 종목을 2개씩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날짜 한라캐스트와 바이젠스 해드렸고요. 자, 이슈가 있는 종목으로만 바닥 구간에서 매수 의견을 드리기 때문에 참여만 하시면 안정적으로 수익을 챙길 수 있다라고 자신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010-8003-1173번으로 자, 시초가라고 남겨주시는 분들 자, 매일 아침 8시 30분마다 자, 단타 종목 2개씩 여러분들께 문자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영상 속에서 검색식 전자책 심슨 예언의 증시 설명까지 자, 많은 내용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자, 좋아요 따봉이랑 구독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주식 투자 마스터 가이드북. 자, 투자에 대해서 항상 어려움을 느끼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제 책을 만들기를 시작을 했는데, 제 책이 드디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내용을 좀 확대해서 보시면은 초급편 주식의 구조와 시장의 원리부터 해서 쭉쭉 내려가면은 내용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리고 중급, 재무분석, 산업분석의 기술 해서 뭐 손익계산서, 재무상태표부터 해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내용들이 엄청나게 많다라는 얘기죠. 자, 그리고 이제 거래할 때 필요한 내용들, 그리고 고급편까지 있습니다. 자, 내가 이제 기초가 아니고 중급 이상이라고 하더라도 자, 여러분들이 자, 얻어갈 수 있는 내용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에는 자, 삼성, 현대, 자, 그리고 LG, 자, 이런 대기업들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야 되는 투자 포인트들도 같이 넣어놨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자, 이런 투자 철학과 생존 전략. 사실 이게 제일 중요한 거죠. 자, 책 내용 같은 경우는 총 38페이지짜리입니다. 자, 그렇게 길지는 않아요. 자, 받아가시면은 하루면은 읽어볼 수 있는 양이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거래를 할 때 책상 한 켠에 놓고 참고하면서 참고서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아직 출판 전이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에게 무료 나눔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자, 010-8003-1173번으로 자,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 제가 직접 만든 자, 이 주식투자 마스터 가이드북, 자, 이 PDF 파일을 여러분들께 하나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착순 100명으로 자, 진행이 되는 만큼 자, 이번 기회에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야 될 단 하나의 매집주에 대해서 자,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자, 우리는 단 한 종목으로 우리들의 계좌를 쉽게 바꿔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 한 종목에 대해서 대략적인 내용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유보율 3000% 이상, 영업이익 5분기 연속 흑자 상태입니다. 자, 일단 이것만 봐도 상당히 매력적인 주식입니다. 자, 두 번째로 현금 창출이 너무나도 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제가 볼 때는 무상증자 최소 1대 5까지 현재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사업 흐름이라면은 내년 상반기에 자, 얘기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이거에 따른 기대감은 언제부터죠? 자, 올 하반기부터 주가 반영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지금이 바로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게 바로 그 종목의 차트입니다. 자, 횡보를 엄청나게 오래 했어요. 자, 바닥이 정해진 종목이다. 자, 그리고 아래 거래량을 보시면은 자, 폭발적인 매집량도 현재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더 중요한 거, 지금 현재 삼성전자를 중심으로 해서 증시가 폭등을 하고 있는데 자회사 사업군의 반도체 패키징도 현재 확인되고 있습니다. 충분히 같이 엮어가지고 따따블 상승을 시킬 수 있다. 자, 저는 목표가 6,000원까지 현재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최소 200% 편안한 보유가 가능하다. 자, 반드시 여러분들이 챙겨가야 되는 자, 이 종목, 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010-8003-1173번으로 자, 매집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 자, 편안한 보유가 가능한 자, 무려 200%까지 기대를 할 수 있는 이 종목, 자, 이 종목의 이름을 바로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일 여러분들께 자 말씀드릴 조건 검색식, 자, 이 내용을 자 지금부터 좀 시작을 할 건데요. 자, 오늘 준비한 검색식은 자 모멘텀 돌파 세력 포착 검색식입니다. 자, 총 이렇게 7가지 항목으로 제가 내용 구성을 했습니다. 자, 각각의 항목에 대해서 자 옆에 보시면은 어느 구간에서 자, 이 부분 세팅 값을 여러분들이 찾을 수 있는지 제가 이거를 자 각각 이렇게 표기를 해놨으니까 자, 이 내용들 여러분들이 챙겨가시면 된다라고 자 말씀드리겠고요. 자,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거래대금 같은 경우는 자 단기간에 세력이 돌파하는 거를 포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50억을 자 기준치로 설정을 했습니다. 자, 근데 이 거래량이 오늘만 발생하는 거면 안 되겠죠. 자, 이 당일 발생한 거래량 자체가 최근 5일 평균 거래량의 300%, 자, 3배 이상 추가적으로 상승의 가능성이 높은 종목으로 자 이렇게 세팅을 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는 돈의 흐름으로 자 이렇게 체크를 한 겁니다. 자, 다음으로는 자 모든 사람들이 사용하는 지표도 활용을 해봐야겠죠. 자, 종가 기준 20일 이동평균선 위로 올라와 있는 거. 자, 일단 중기적 관점에서 자 투심이 살아있는 종목만 자 가져가겠다는 얘기죠. 자, 근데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자, 20일 이동평균선 위에는 존재하지만 단기적으로는 자 5일선 아래로 빠져가지고 단기 투심이 무너진 경우도 있겠죠. 자, 이런 거는 배제를 해야 됩니다. 자, 우리가 챙겨가고자 하는 거는 자 말 그대로 모멘텀 돌파예요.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더 강하게 생긴 자 그런 종목을 찾는 거기 때문에 자 5일선보다 자 20일선이 더 아래에 있어야 된다. 자, 이 두 가지는 뭐죠? 많은 분들이 거래를 할 때 자 신경을 쓰고 있는 이동평균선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1번, 2번은 거래량, 자 3번, 4번은 이동평균 투심이에요. 자, 그 다음으로는 직접적으로 가격에 대한 얘기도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 자, 추가적으로 새로운 모멘텀을 얻어간다는 얘기는 자 일정 기간 내 박스권을 위로 돌파를 한다는 뜻이겠죠. 자, 그러면 우리는 뭘 찾아야 됩니까? 신고가를 자 만들기 위해서 달려가고 있는 그런 종목을 우리들이 선택을 해야 됩니다. 자, 당일 고가가 최근 20일, 자 20봉이죠. 20봉. 최근 20일 최고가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자, 말 그대로 신고가를 오늘 날짜로 다시 한 번 더 뚫어준 자 그런 종목들 중에서 자 1, 2, 3, 4번을 자 만족시키는 종목을 찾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는 우리가 이제 매수를 하려고 하는데 자 상한가를 가고 자 폭주하고 있는 거는 가급적이면 거래하지 않는 게 좋겠죠. 자, 그래서 등락률은 2에서 24%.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통상적으로 20% 이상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자 고점에 대한 부담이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자 24로 하셔도 좋고 자 2에서 20% 정도까지로 이렇게 세팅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결국에 이거의 의미는 자 이렇게 상한가와 폭주하는 종목을 빼는 것도 있지만 자 마이너스로 빠진 종목은 거들떠도 안 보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결국에 종목이 살아서 계속해서 날아가기 위해서는 자 플러스를 계속 유지를 하는 게 전제죠. 자, 마지막으로 이제 가격 구간도 체크를 해야 됩니다. 너무 비싸거나 너무 싼 종목, 자 이런 거는 거래를 할 필요가 전혀 없. 자, 아무리 여러분들 누군가가 이제 상승할 만한 종목이라고 얘기를 해도 자 500원짜리 동전주 그리고 1000원짜리 지폐주 거래하고 싶나요? 자, 잘못 물렸다가는 자 이런 종목 어떻게 됩니까? 상폐로 가죠.
가격이 너무 낮은 거에는 낮은 이유가 있다. 자, 그래서 저는 5,000원부터 자, 이렇게 설정을 할 겁니다. 자, 통상적으로 5,000원이라고 하면은 자, 1,000원짜리 지폐 주식이 1만 원으로 가는 과정 속에 있는 종목일 가능성이 높아요. 자, 그리고 5만 원까지 보는 이유는 자, 중저가의 주식이 10만 원으로 올라가는 과정 속에 있는 종목이다. 자, 추가적으로 상승의 가능성이 많이 열려있는 가격 범주가 이거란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총 7가지 자, 이 관점에서 자, 이 모멘텀 돌파 세력 포착 검색식을 여러분들께 설정을 해드릴 거예요. 자, 지금 보는 화면이 조건 검색 자, 이 화면을 세팅을 한 겁니다. 자, 여기 보이는 A, B, C, D, E 자, 여러 가지가 보이죠? 자, 이 화면은 여러분들이 똑같이 가져가시면 돼요. 자, 아래 보시면은 자, F, G, H까지 해서 있죠. 자, 이 구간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똑같이 세팅을 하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 항목들 어디서 챙겨가냐? 자, 여기 내용이 엄청 많죠? 자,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거래량, 거래대금, 거래대금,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어느 카테고리 가서 찾아야 되는지 제가 이렇게 하나씩 체크를 한 겁니다. 자, 여러분들은 요것만 보고 어떻게 하면 된다? 이거를 요 왼쪽에 보이는 자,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검색어로 입력을 해가지고 똑같이 설정하시면 돼요. 어려운 거 하나도 없습니다. 자, 성과 검증한 거를 좀 보시면은 자, 랜덤으로 클릭을 해줄 겁니다. 자, 일단 하나를 보시면은 자, 이런 식의 흐름이 자, 확인이 되고 있죠. 지금 2주간의 흐름을 자, 확인을 하고 있는 겁니다. 단기적으로 상승 모멘텀을 강하게 받았을 때 여러분들의 계좌가 바뀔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 종목만 검색을 해주는 검색식이다. 자, 심지어 이런 구간 시장보다 자, 양전한 수익을 자, 얻어가고 있어요. 자, 다른 경우도 보시면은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자, 급등 수익 나와주고 있죠. 자, 지금 계속해서 보고 있는데 시장 수익보다 계속해서 우상향해주는 자, 넘어주는 자, 그런 상승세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나오고 있고, 자, 계속해서 이렇게 이제 바꿔주는 겁니다. 바꿔주면서 보시면은 수익이 나요. 실제로 이렇게 나요. 자, 제가 말씀드린 자, 이 검색식 하나만 여러분들이 잘 설정해 가시면은 분명히 돈이 될 거다. 자, 검색식 설정이 도움이 됐다고 하시는 분들 자, 010-8003-1173번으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 것 같고요. 자, 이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자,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 자, 이 연락처로 자, 여러분들의 궁금증 남겨주시면은 그 또한 제가 빠르게 자, 피드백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을 놀라게 한 수많은 예언 중 가장 대중적인 이야기를 꼽으라면 단연 심슨 가족 더 심프슨즈일 것입니다. 단순한 미국 코미디 만화로 시작했던 이 시리즈는 30년 넘는 세월 동안 현실을 예견하듯 놀라운 장면들을 그려왔습니다. 도널드 트럼프의 대통령 당선, 팬데믹, 가상화폐의 등장, 심지어 인공지능 로봇과 인간이 공존하는 미래까지 심슨이 남긴 수많은 에피소드들은 단순한 웃음거리가 아니라 앞으로 벌어질 일들에 대한 묘한 암시처럼 다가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한국의 증시를 보면 이 만화의 예언이 다시금 현실이 되고 있는 듯한 기분을 지울 수 없습니다. 2025년 코스피가 드디어 4,000포인트를 돌파했습니다. 단순히 숫자 하나가 올라간 것이 아닙니다. 그동안 수년간 횡보하던 시장이 구조적으로 바뀌기 시작했다는 의미입니다. 심슨이 풍자했던 기술과 돈이 결합한 세상, AI가 지배하는 사회, 대기업의 재편과 새로운 질서의 시작이 바로 지금 우리 앞에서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중요한 질문이 남습니다. 그렇다면 이 변화 속에서 우리는 어디에 서야 하는가? 그리고 지금 어떤 종목을 꼭 잡아야 하는가? 현재의 코스피 4000은 단순한 경기 회복의 결과가 아닙니다. 이번 상승은 완전히 새로운 성장축의 등장, 즉 산업 패러다임 전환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과거 증시가 제조업과 수출 중심의 구조 위에 있었다면 이제는 AI, 데이터, 로봇, 친환경, 방산이라는 새로운 키워드로 재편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대기업들이 단순한 방향 제시를 넘어 실제 행동에 나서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삼성은 반도체와 AI 서버 인프라 투자를 동시에 확대하며 AI 반도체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고, 현대차그룹은 자동차를 소프트웨어 정의 차량 SDV로 바꾸는 전환을 시작했습니다. LG그룹은 배터리와 친환경 소재에 올인하며 글로벌 공급망을 재편하고, 포스코그룹은 2차전지 소재와 수소산업으로 사업 영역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단순한 미래 예측이 아니라 심슨이 보여줬던 기술이 인간 사회를 재편하는 흐름 그 자체입니다. 심슨은 이미 수년 전 로봇이 인간의 일자리를 대체하고 기업들이 데이터와 AI를 중심으로 재편되는 세상을 그렸습니다. 당시에는 과장된 상상처럼 보였지만 지금 우리 사회는 정확히 그 단계로 진입했습니다. 코스피 4000을 만든 주역 역시 이 같은 변화를 주도한 기업들입니다. 반도체와 AI 서버 수요가 폭발하면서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시장을 견인했고, 방산과 친환경 인프라 확대로 두산에너빌리티, 현대로템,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대체 상승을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지금 시장의 초점은 이미 오른 대형주가 아니라 다음 사이클에서 새로운 주인공이 될 기업들입니다. 심슨의 예언처럼 세상의 중심은 언제나 변해왔습니다. 과거 증시의 주도주는 조선, 철강, 자동차였습니다. 그 다음은 반도체와 전기차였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AI, 로봇, 데이터 센터, 국방, 신소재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는 이미 숫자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정부의 AI 산업 전환 예산이 150조 원 규모로 확대되고 로봇 국방 에너지 관련 지원이 본격화되면서 관련 기업들의 실적과 수주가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어떤 기업이 이 흐름의 중심에 있는가입니다. 심슨은 모두가 같은 미래를 본다고 해서 모두가 같은 결과를 얻는 것은 아니다라고 말하는 듯합니다. 미래를 미리 본 자, 그리고 그 변화를 현실로 바꾼 자만이 살아남습니다. 예를 들어 AI 반도체 분야에서는 단순히 서버를 만드는 기업이 아니라 AI 칩 설계와 패키징, 냉각, 데이터 처리 인프라까지를 함께 구축하는 기업이 진짜 승자가 될 것입니다. 로봇 분야에서는 단순한 로봇팔 제조가 아니라 산업용 로봇 플랫폼과 AI 물류, 자동화 시스템을 결합한 기업이 주도권을 가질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대기업과 중견기업의 경계가 흐려지고 있습니다. 심슨의 세계에서처럼 기술 하나가 산업 구조 전체를 재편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기 시세가 아니라 10년을 바꿀 변화입니다. 코스피 4000 시대에 진입한 지금 투자자는 단순히 주가의 높고 낮음을 따지기보다 위치를 보아야 합니다. 이 기업이 산업 구조의 중심에 서 있는가, 변화의 수혜를 가장 먼저 받는가, 그리고 그 변화가 실적으로 이어질 준비가 되어 있는가. 이 세 가지가 향후 주가의 방향을 결정하게 됩니다. 시장은 늘 같은 순서로 움직입니다. 먼저 변화의 신호를 읽은 소수의 자금이 들어옵니다.
다음에는 실적이 확인되면서 기관과 외국인이 참여하고 마지막에는 대중이 뒤늦게 몰려듭니다. 지금은 바로 그 첫 번째와 두 번째 사이의 구간입니다. 즉, 미래의 대세 종목을 선점할 수 있는 골든타임입니다. 심슨은 한 장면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미래를 예측할 수는 없지만 다가올 일은 이미 우리 곁에 있다. 이 말은 지금 한국 증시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AI, 반도체, 로봇, 친환경, 국방, 데이터 이 5가지 키워드는 이미 현실입니다. 하지만 시장은 아직 그 모든 잠재력을 가격에 다 반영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이 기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 중에서도 예언이 현실이 된 지금 반드시 체크해야 할 핵심 종목들을 문서 형태로 정리했습니다. 심슨이 보여준 미래, 그리고 지금 우리 증시가 보여주는 현실, 이 둘의 교차점에 있는 기업들이 바로 다음 사이클의 승자가 될 것입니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심슨의 예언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다면 지금 우리가 보는 이 코스피 4000의 흐름 역시 우연이 아닙니다. 이 시대의 새로운 주인공을 미리 잡는다면 그건 예언이 아니라 준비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상단 연락처로 010-8003-1173 문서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해당 종목 리스트와 해설이 담긴 문서를 바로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서로 완전히 다른 산업에 속해 있지만 최근 시장에서 동시에 강한 상승 흐름을 만들고 있는 두 종목 한라캐스트와 바이젠셀에 대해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나온 뉴스 흐름만 보더라도 이 두 기업이 왜 시장에 관심을 받는지, 어떤 기회를 맞이하고 있는지가 분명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주식을 잘 모르시는 분들도 이해할 수 있도록 최대한 쉽게 풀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한라캐스트입니다. 한라캐스트는 최근 휴머노이드 로봇과 전기차, 자율주행 관련 부품 공급 기대감이 동시에 부각되면서 주가가 강하게 반응한 종목입니다. 최근 하루 만에 두 자릿수 급등이 나왔고 외국인과 기관 수급까지 동시에 유입되며 단기뿐 아니라 중기 흐름에서도 의미 있는 변화가 나타난 모습입니다. 한라캐스트가 주목받는 이유는 단순한 금속 부품 회사이기 때문이 아닙니다. 이 회사는 다이캐스팅 기반의 경량 금속 부품을 생산하는 기업으로 전기차 배터리 케이스, 전력 변환장치 부품, 자율주행 센서 관련 구조물, 그리고 최근에는 휴머노이드 로봇에 들어가는 핵심 경량 구조 부품까지 공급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휴머노이드 로봇은 기존 산업용 로봇과 달리 훨씬 더 정밀하고 가벼운 구조가 요구됩니다. 사람처럼 움직이기 위해서는 무게를 줄이면서도 내구성을 확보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조건은 바로 한라캐스트가 가장 강점을 갖는 영역입니다. 이 때문에 최근 글로벌 로봇 관련 산업이 커질수록 한라캐스트의 수주 가능성도 동시에 커지고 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여기에 전기차 시장 역시 여전히 장기 성장 흐름에 놓여 있습니다. 차량 내부 구조, 배터리 구조, 전력 제어 장치에 들어가는 경량, 금속 부품 수요는 전기차 보급이 늘어날수록 동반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한라캐스트는 이 영역에서도 지속적인 공급 가능성을 확보하고 있다는 점이 최근 뉴스에서 반복적으로 강조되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한라캐스트가 자동차와 로봇 부품을 동시에 공급할 수 있는 구조를 갖추면서 특정 산업에 의존하지 않는 사업 구조로 변화하고 있다는 점도 투자자들에게 긍정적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단일 산업 리스크를 피하면서 여러 성장 산업을 동시에 가져간다는 점은 중장기 투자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물론 리스크도 있습니다. 로봇 산업은 아직 본격 대중화 이전 단계이고 예상보다 시장 개화가 늦어질 수 있으며 원자재 가격 변동 역시 수익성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전기차, 로봇, 자율주행이라는 세 가지 핵심 미래 산업이 동시에 움직이는 흐름 속에 한라캐스트가 정확히 들어와 있다는 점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제 바이젠셀을 보겠습니다. 바이젠셀은 최근 면역세포 치료제 분야에서 가장 강한 주가 반응을 만들어낸 바이오 종목 중 하나입니다. 바이젠셀은 특히 희귀암, 림프종, 고형암을 중심으로 한 면역세포 치료제 개발에서 의미 있는 임상 성과를 내면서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 가장 중요한 뉴스는 바이젠셀이 개발 중인 면역세포 치료제가 임상 이상에서 통계적으로 의미 있는 치료 효과와 안전성을 동시에 확인했다는 발표입니다. 이 소식 이후 바이젠셀의 주가는 단기간에 급등했고 투자자들의 관심이 한꺼번에 몰렸습니다. 임상 이상은 단순한 실험 단계가 아닌 실제 사람에게 치료 효과가 나타나는지를 검증하는 매우 중요한 관문입니다. 이 단계를 통과했다는 것은 단순한 연구 회사가 아니라 실제 치료제로 시장에 나올 가능성이 현실적으로 열렸다는 의미입니다. 이 점에서 이번 임상 결과는 바이젠셀의 기업 가치 자체를 한 단계 끌어올린 사건으로 평가됩니다. 또 다른 중요한 뉴스는 바이젠셀이 추가적인 암 치료제 파이프라인에 대해 공동 개발과 기술 협력을 진행 중이라는 부분입니다. 특정 암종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적응증으로 확장 가능한 구조를 만들고 있다는 점에서 중장기 성장 가능성도 함께 커지고 있습니다. 바이오 기업은 보통 임상 실패 하나만으로도 주가가 장기간 침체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여러 파이프라인을 동시에 확보하고 있다는 점 자체가 매우 큰 안정 요소입니다. 바이젠셀은 현재 하나의 치료제에만 의존하지 않는 구조로 빠르게 변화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물론 바이오주는 항상 높은 변동성을 동반합니다. 임상이 지연될 수도 있고 허가 과정에서 조건이 붙을 수도 있으며 상업화 이후에도 수익으로 연결되기까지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미 임상 성과가 확인되었고 향후 기술 이전, 조건부 허가, 글로벌 협업 등 여러 갈래의 가능성이 열리고 있다는 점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이제 두 종목을 함께 정리해 보겠습니다. 한라캐스트는 전기차, 자율주행, 로봇이라는 실물 산업 기반의 성장 종목입니다. 반면 바이젠셀은 면역세포 치료제라는 고부가가치 바이오 기술 기반 종목입니다. 산업은 다르지만 공통점은 분명합니다. 두 기업 모두 기존 시장이 아니라 앞으로 커질 시장을 향해 움직이고 있다는 점입니다. 한라캐스트는 앞으로 늘어날 물량을 기반으로 매출이 성장하는 구조이고 바이젠셀은 치료제가 상업화될 경우 기업 가치 자체가 재평가되는 구조입니다. 하나는 안정적 성장, 하나는 폭발적 성장 가능성을 동시에 보유하고 있는 조합입니다. 한라캐스트는 로봇과 전기차라는 미래 산업을 동시에 품고 있는 실물산업 대표 종목이며 바이젠셀은 면역세포 치료제라는 고성장 바이오 시장에서 실질적인 성과를 만들어가고 있는 기술 기반 종목입니다. 서로 다른 산업이지만 동시에 가져갈 수 있는 구조적인 성장 스토리를 갖고 있습니다. 더 자세한 종목 전략과 향후 대응 흐름을 추천주 문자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연락처 010-8003-1173번으로 추천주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내일부터 바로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번 기회를 꼭 잡으셔서 안정적인 종목들로 여러분들의 계좌가 단단하게 채워지시길 바랍니다. 지금 한국 증시는 다시 한번 큰 조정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장중 급락이 나오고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까지 약세가 이어지면서 투자자들의 걱정이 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드릴 말씀은 아주 명확합니다. 겁낼 필요 없습니다. 시장은 흔들리고 있지만 이 조정은 길지 않을 가능성이 높으며 오히려 새로운 기회가 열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를 지금부터 글로벌 매크로, 한국 시장 구조, 수급, 산업별 흐름, 그리고 심리 지표까지 전부 종합해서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시장이 흔들리고 있는 근본 이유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미국 증시에서도 변동성이 커졌습니다. 금리 하락 속도가 더딜 것이라는 우려, 인플레이션 둔화가 예상보다 늦어질 수 있다는 해석, 그리고 긴축 기조가 조금 더 이어질 수 있다는 경계심 때문에 단기 매도세가 나왔습니다. 한국 증시는 글로벌 자금 흐름에 민감하기 때문에 미국 시장 조정이 한국 시장의 변동성을 과하게 키웠습니다. 여기에 더해 한국 시장의 특유의 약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외국인 자금이 코스피를 크게 좌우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환율이 오르거나 미국 금리 변동성이 생기면 한국 시장이 과도하게 출렁이는 특징이 있습니다. 최근 원달러 환율이 단기적으로 급등하며 외국인 매도세가 강화됐고 이로 인해 지수는 정상보다 빠른 속도로 밀렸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환율이 급등할 때 외국인은 주식을 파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단기 포지션 조정일 가능성이 더 큽니다. 환율이 안정될 때마다 외국인은 다시 돌아오는 패턴을 반복해왔습니다. 최근 환율의 급등은 경제 위기급 상승이 아니라 단순히 미국 경기 지표가 예상보다 강하게 나오면서 달러 강세가 나타난 일시적 현상입니다. 달러가 이렇게 단번에 고점을 돌파하면서 계속 강세를 유지하는 경우는 매우 드뭅니다. 특히 미국은 금리 인하 사이클을 여전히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달러 강세는 제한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즉 외국인의 매도는 구조적 이탈이 아니라 단기 환율 노이즈로 인한 기술적 매도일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글로벌 경기 흐름입니다. 최근 발표되는 제조업 지표들을 보면 미국, 유럽, 아시아 모두 경기 확장 국면에 다시 돌아가기 시작했다는 신호가 포착되고 있습니다. 제조업 PMI가 상승하며 기업들의 생산 고용 투자 계획이 개선되고 있는데 이 흐름은 한국 시장에 중장기적으로 가장 강한 호재입니다. 한국은 수출 제조업 중심 경제이고 반도체, 자동차, 기계, 2차전지 산업은 글로벌 경기 회복에 직격 수혜를 받습니다. 특히 반도체는 지금이 가장 중요한 시기입니다. AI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HBM, AI 서버, 데이터 센터 구축이 세계적으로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이 흐름 속에서 한국 반도체 산업은 단순한 경기 민감주가 아니라 구조적 성장주에 가깝습니다. 시장이 흔들릴 때마다 반도체 관련 기업들은 오히려 더 낮은 가격에 매수할 기회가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한국 시장이 흔들릴 때마다 아, 역시 한국 증시는 답이 없다고 말하는 분들이 많지만 데이터를 보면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한국 시장은 조정이 끝날 때마다 더욱 강하게 반등하는 구조를 반복해왔습니다. 왜냐하면 글로벌 공급망 핵심 산업들이 한국 기업 중심으로 돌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 시장의 또 다른 긍정적인 신호는 기관과 개인의 수급 변화입니다. 외국인이 일시적으로 매도할 때 기관과 연기금이 동시에 순매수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시장이 과하게 빠졌다는 판단 아래 저가 매수 전략이 작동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기관과 연기금의 매수는 단기 트레이딩이 아니라 중장기 포지션이기 때문에 이들은 시장이 바닥권 근처일 때 움직입니다. 즉, 지금의 조정은 공포심을 자극하는 레벨이지만 실제 자금 흐름을 보면 기회 구간으로 인식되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또한 시장 심리 지표를 보면 두 가지가 확인됩니다. 첫째는 지나친 공포 심리입니다. 공포심이 극단으로 치우치면 시장은 되돌릴 힘을 준비하고 있다는 신호가 됩니다. 둘째는 변동성 지수가 단기 급등한 것입니다. 한국 시장에서 변동성 지수가 급등한 직후에는 대부분 시장이 반등했습니다. 이는 과거 데이터에서도 반복적으로 증명된 사실입니다. 한국 기업들의 실적 흐름도 주목할 만합니다. 최근 발표된 3분기 4분기 전망치를 보면 대부분의 업종에서 실적이 바닥을 찍고 turnaround하는 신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화학, 자동차 부품, 기계, 바이오, IT 등 여러 업종이 동반 개선 국면에 들어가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는 시장 전체 이익 사이클이 상향 방향으로 이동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주가는 결국 기업의 이익을 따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의 조정은 이익 사이클이 올라가기 전에 나오는 마지막 큰 흔들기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글로벌 투자은행들도 최근 한국 시장 전망을 상향 조정했습니다. 한국 수출 증가율이 회복세로 전환된 데다 반도체 수출 성장률이 두 자릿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수출은 항상 한국 증시의 선행 지표입니다. 수출이 살아나면 지수는 결국 기업의 실적을 반영하며 상승하게 됩니다. 지금 시장을 움직이는 뉴스는 부정적인 내용이 많지만 전체 경제의 큰 그림을 보면 오히려 긍정적인 조각들이 더 많습니다. 인플레이션은 구조적으로 둔화되고 있고 글로벌 금리는 정점 부근에 도달했습니다. 소비는 견조하고 기업 투자도 회복되고 있으며 미국을 중심으로 한 AI 디지털 인프라 투자 붐은 최소 57년 이상 지속되는 구조적 흐름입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단기적인 조정이 오히려 시장 체력을 더 강화시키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지금 가장 중요한 관점은 이것입니다. 시장은 흔들리고 있지만 방향은 변하지 않았다. 조정은 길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지금의 조정은 공포가 아니라 기회에 더 가깝다. 시장은 늘 가장 무서울 때가 가장 좋은 구간이었습니다. 강한 반등은 언제나 공포 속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지금 시장이 불안하고 흔들리는 만큼 반등의 에너지도 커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 조정이 끝나면 다시 한번 강한 상승 흐름이 열릴 가능성이 큽니다. 시장이 흔들릴 때일수록 제대로 된 정보와 판단이 중요합니다. 더 자세한 전략과 종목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연락처 010-8003-1173번으로 전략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내일부터 바로 문자로 빠르게 도움을 드리겠습니다.